HDwificamPro입니다. 음, 이것과 다른 두 개라서 오 달러, 그냥 사 점 구구인데 오 달러로 할게요. 오 달러에 구입했네요. 오 달러면은 꽤 저렴한 가격에 구입한 겁니다. 자, 음, HDwificamPro는 천팔십 피까지 지원을 해요. 그리고 와이파이니까, 어, 와이파이를 이용하면 되겠죠. 모바일에서 볼 수 있습니다. 녹화도 메모리를 넣으면 가능하고요. 자, 그러면, 아, 그리고 이제 이 캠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캠은 전원을 연결하면 자동으로 켜집니다. 전원을 연결하면 자동으로 켜지고요. 그리고 버튼 두 개가 있는데 이쪽은 power on, 전원 on off고요. 이쪽은 초기화 버튼입니다. 자, on off는 그냥 잠깐 한 번만 누르면 켜집니다. 이렇게요. 깜빡이네요. 예, 깜빡이는 것은 대기 중이라는 겁니다. 예, 대기 중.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삼 초 정도 길게 눌러주면 깜빡이는 것은 없어지지 않지만 전원은 꺼집니다. 다시 한번 한 번만 눌러주면 켜져요. 자, 그리고 모드, 모드는 누르고 있으면 이 불이 작아집니다. 작아, 작아졌을 때 손 대시면 돼요. 그냥 보시면 작아지죠. 손 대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초기화가 되는 겁니다. 초기화. 어, 캠에 대한 설명은 이걸로 다 된 것 같습니다. 캠은 야간 모드 지원하고요. 좀 전에 말했듯이 천팔십 피도 지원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캠은 끝냈고요. 음, 이렇게, 아이고, 자석, 이게 바닥이고 이게 위에죠. 이게 자석으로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예, 딱. 자, 이제 캠과 모바일을, 모바일에서 캠 화면을 봐봐야겠죠. 그럼 모바일에서 보아야 되는데, 뭐 어플이 필요한데 어떻게 하느냐? 여기 큐알 코드를 찍으시면 돼요. 이 큐알 코드는 제가 영상 왼쪽 위에다가 올려놓거나 아니면 잠깐 이, 삼 초 정도 지나가게끔 올려놓겠습니다. 혹시라도 큐알 코드를 찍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서에다가 주소도 남겨놓겠습니다. 자, 저는 어플은 이미 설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그러면 자, 이 어플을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HDwificamPro를 실행을 시켜주세요. 자, 처음 화면에 뭐지, 프라이버시인지 프라이, 예, 정보를 동의하라고 물어보죠. 예, 읽고 동의를 하겠습니다. 요건데 뭐 어떻게 알겠어요, 제가요. 예, 넘어가겠습니다. 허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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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용. 자, 이렇게 하면 새로운 디바이스를 하기 위해서는 플러스를 하라고 하죠.
Select the correct distribution Network mode for the first time, please select the directly connected device or configure the device network.
여기 플러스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영어로 뭐라 뭐라 하는데 와이파이를 켜고 저쪽저쪽 해요.
Select the correct distribution network mode for the first time. Please select the directly connected device or configure the device network.
자, 누를게요. 이거 누르라니까 누를게요. 자, 와이파이가 있고 패스워드를 넣으라고 합니다.
Enter the password and press next.
그럼 와이파이 패스워드 넣어야겠죠? 넣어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패스워드 넣고 다음을 누를게요. 지금 빨간불은 어디야? 보이시나요? 예, 지금 빨간불은 대기 중이에요. 연결, 연결 전입니다. 자, 다음은
Connect the device hotspots prefix to D O D G O D G and return to back after successful connection.
Go to 와이파이로 설정하러 갈게요. Go to Wi-Fi configuration 갈게요. 지금 보면 어, 떠야 되는데, 예, 이렇게 뜨죠? 이 뜨는 디지오를 터치를 해서 얘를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첫, 처음만 필요하지 그 다음에 필요가 없나 봐요. 처음 연결할 때만 필요하는가 봅니다. 자, 하고 연결. 그러면 어, 기존 와이파이는 끊어집니다. 잠깐 끊어지는 거예요. 자, 이제 뒤로 갈게요. 자, 연결되었다고 나오죠? 멈췄어요. 이제 보이시나요? 멈췄습니다. 연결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바뀌어요. 와이파이가. 기존 와이파이로 바뀌고 전에, 좀 전에 했던 와이파이는 끊어져요. 끊어졌잖아요, 지금. 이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연결은 빨간불. 자, 눌러볼게요. 예, 이렇게 되었고요. 자, 제가 말씀드렸듯이 천팔십 피 칠백이십이면 약간, 약간 흐려져요. 뿌얘져요. 그리고 천팔십으로 해놓으면 괜찮고요. 자, 그 다음에 야간 모드 같아요. 이렇게 하면 여기 적외선인가요? 확실히 모르겠는데 야간 모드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온. 이쪽, 이쪽이 닫죠? 자, 그 다음에 좌우 바꾸는 거고요. 좌우, 상하. 그리고 이건 뭐 클라우드 전송인데 안 하는 게 낫겠죠? 자, 보시면 여기 혹시 빨간불 보이시나요? 지금 빨간불 봐보세요. 보고 계세요. 이 indicator를 터치하면 꺼집니다. Indicator를 켜면 켜지고요. 오디오 모드는 소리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소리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hold는 말하는 것을 잠그는 것 같은데 어떤 의미인지를 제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말을 하는 건지 말을 안 하는 건지, 아니면 내 말이 안 들어간다는 건지 한번 해볼까 이걸? 아, 이렇게 멈추는 거네요. 그냥 이렇게 말하는 것을 잠깐 멈추는 거. 예. 자, 그리고 사진 촬영. 자, 비디오 촬영.
비디오 촬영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닫고 그 다음에 설정 들어가 볼까요? Delete는 좀 전에 이 device를 연결했던 그 어플에서 한 설정을 지웁니다. 카메라를. 그리고 와이파이 되어 있고요. 좀 전에 와이파이 봤죠. 연결 신호강도 맞추면서. 그리고 user mode는 다른 사람이 못 쓰게 제 비밀번호를 만드는 거죠. 초기 번호는 육육육육. 그 다음에 뭐 내가 원하는 걸로 바꾸면 되겠죠. 음, 지 구구구. 저는 그냥 지 구구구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다시 연결을 하죠. 음, 볼까요? 연결이 다시 됐습니다. 아마 이렇게 해서 여기에 설정을 비밀번호 넣었다가 다시 오나 봅니다. 예. 연결한 중이에요. 자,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혹시 저처럼, 어, 처음 받고 사용 방법을 잘 모르시겠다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 남, 저도 다는 모르는데 조금 만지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요. 예. 혹시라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